안녕하세요 덕수 덕수 안녕하세요 덕수 형님. 아, 난 이게 맞다. 안녕하세요 덕수 형님입니다.
말로 할 땐 그게 좋을 거야, 영주 씨.
자, 오늘은 찌찌가 빵빵하고 근육이 빵빵하고 손이 아주 근육이 우람한 왼손잡이 건달 건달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달은 시민이든 마피아든 누구든 협박을 할 수 있는데 그 대상이 그 대상이 협 그 뭐야 투표를 할 수 없게끔 만들어버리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독심군인 오더함 파르사 칠 테러 오는 일 노마 칠 직조 육은 이선 자기 이는 칠선 삼 삼파 엘리트군 일 픽 군인은 아니고 사랑 대립은 아닌데 칠 가고 싶네. 기다려. 오, 육 어, 오, 칠 너 반응. 칠, 이 선만 보는 거예요? 삼 플러스 보는 거예요? 음. 난 왜 이리 칠이 마피아 같고 같아서 그런지 몰라도 오, 이, 일, 칠 노마이가 특 하나 보내고 팀노마 보낸 거 같냐? 낸 거 같냐? 아닐 수도 있어. 이, 칠 보고. 엥? 이 입장 칠 무조건 가야 하는데? 나 칠 가고 싶은데? 이야, 난, 난 군인 아니라고 분명 위에 대답했을 텐데? 니네 막군이냐 와? 난 분명 군인 아니라고 니 조결 보자마자 말하고 칠 가고 싶다고 대답했는데? 난 칠 쳐잡을걸? 육로 보고 항목 이, 이, 더 일 픽 건다리 버리고 칠 가고 싶음. 난 일 픽 건달이고 칠 가고 싶음. 정함? 정함? 일, 이, 사 등 모두 칠 간다냐? 육아 칠 테러 아니지. 나 마피아 같은데? 왜 이리 십칠 넘어. 오픽님, 니 추리 기준님이 대로라면 일칠 노마 시점부터 이사 의심, 니가 그걸 안 한다는 게 오칠 마피아 같다고 내 머리에서 진동 중인데? 내 머리에서 진동 중인데? 오, 니 조결 일칠 노마라고. 니 입장 이사 구, 이사 중 마파나 보는 게 맞는 거지. 난 칠감. 난 칠감. 이팔 손보세. 칠 가고 싶거든요? 칠오 십육 오더 칠이었고 일, 일 픽, 팔 픽, 칠 투입. 나 이거 이가 보조로 칠 마피아 찍탐 찍탐 이오칠 같음. 오늘 육보로 쳐갑니다. 칠 마피아. 나 이거 이오칠 같은데? 이가 보조고 칠 찍탐 낸 거고 오가 팀노 낸 거 같은데? 육손이 고정중? 이 픽이 이 픽이 왜 팔손을 안 보지? 저 이거 무협할게요. 이가 팔손을 왜 안 봤을까? 근데 육감. 오, 이상하다. 슈님, 나 이거 사협해? 사협해? 나 이거 사협해? 나 오가 조결 안 낸 것도 너무 이상한데? 아니다. 퍼경 아니겠지. 퍼경 아니겠지 뭐. 그치 뭐. 사협감. 하루, 하루 더 볼까? 퍼경 아니겠지 뭐. 자살할 거야 치지마. 어, 퍼경 아니겠지. 그러면 칠 픽이 위선인가 보네? 육이 마피아, 칠 마피아. 아, 나는 이오칠일 줄 알았어. 아니면, 아, 왜, 왜냐하면 이 픽이, 아니, 오 픽이 구라 같았거든? 되게? 오가 칠 노맙인데 오 입장 일 픽 사 픽을 의심해야지.
말로 할 때 들었어야지.
어, 그래가지고 이오칠인 줄 알았는데 이가 보조고 칠을 찍탐낸 줄 알았어. 오가 칠 노맙이라서. 근데 그냥 위선이었네. 음, 음. 누구 주지? 누구 주지? 팔, 팔 픽? 팔 픽? 팔 픽 주자. 이 픽을 주는 게 맞았나? 이 픽을 주는 게 맞았나? 아, 몰라. 표 하나 없었는데. 하이. 왜, 왜 구라봤냐면은 투표 수가 있잖아요. 일 픽이랑 팔 픽은 오더를 칠로 내렸거든요. 칠 구라봐서. 그리고 이 픽도 칠 간다 했잖아요. 근데 일, 이, 팔이 칠 투 하면은, 일, 이, 팔이 칠 투 하면은 나머지는 누구 칠 투를 하는 거야? 오 픽은 이 투를 했네? 오 픽이 트롤이었네. 하긴 근데 오 픽 입장에선 칠 안 가는 게 맞긴 해. 오가 칠 노맙이거든. 사 픽이 오 투. 얘네는 투갈 실패했네. 투갈 실패. 어, 어떻게든 표가, 니가 투갈 내려 한 거잖아, 오피가. 바보 같은 놈아. 이미 팔 픽의 오더는 칠이었고 오 픽이 아무리 칠 노맙이었어도 칠 보조나 위선 고려하고 칠 투를 해야 했거든요. 왜냐하면 확직은 팔 픽 의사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다고 지가 경찰이고 지가 자경도 아닌데 킬을 낼 수 있는 직업도 아니거든요. 그럼 무조건 오더 따라가는 게 맞거든요. 자기가 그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뭐 성직자라던가 건달이라던가 판사라던가 정치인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니까.
아,
과학자네요?
이토록 희귀한 샘플들이 넘쳐나는 도시라니.
과학자는 좀 중직을 나가는 게 괜찮은데, 음, 조금 달릴 만한 직업이 뭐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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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요. 도굴경찰 나가야겠다. 도굴경찰. 엥? 도굴무직. 이거 도굴무직 나갑시다. 팔은 일손 자경, 오는 도모, 사는 해커, 삼 일손 육이랄까요? 칠은 군인, 오는 도모. 본인 삼 구라보. 이유 답변해드림? 육 확성 의사 나옴. 아, 나 이거 삼 구라보. 삼이 일손 복원 말곤 삼이 일손 봤으면 조밤 뜬 이상 일 육 킬루이고 은폐다. 이런 추측이 먼저 나오는 게 정상인데? 먼저 나오는 게 정상인데?
그리고 일이 진경 같아. 이유. 일손 육이라는데 조밤이란 건 은폐 올 지민이고 육 조밤 터지면 육 홀이 줄 이유 없어. 지가 의사 나가겠지. 아니다, 저격인가? 그니까 은폐 본다고. 삼 날조임. 삼 날조임. 그러니까 삼 날조임. 삼 너가 날조하느라 이해를 못하는 거임. 나 이거 저격 은폐 같다. 나 이거 저격 은폐 같다. 십팔 에키? 하루 어래? 아, 정, 정인. 아, 정치구나. 굿. 굿, 굿. 이칠 특. 힐베 힘들게. 팔, 이, 칠 스킨.
고작 그따위 주장으로 날 무너뜨리려 했나.
칠 정치? 그러면은 사 픽이 구라이커라고 몰아가야 되나? 이러면 육 픽이나 삼 픽 둘 중 하나가 무조건 죽어야 되는데? 그래, 팔 픽이 이 팀 손자경 했다고 몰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나 이러면 오가 마피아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일 호? 아니, 일 호? 저격일 것 같은데? 삼, 육, 육손, 육, 칠, 삼, 육, 이, 삼, 칠 특 끝. 삼, 이, 삼, 칠 특 끝. 이, 삼, 칠. 삼, 이, 삼, 칠 특 끝이고 끝임. 왜 육 어뷰하냐? 왜 육 어뷰, 어뷰함? 니 룻 이삼칠이고 똑바로 쳐 기억하세요. <laughs> 이거 과학자라고 이를 단정하는 거 자체가 애들이 마피아라는 라는 소리죠? 오픽 마술사? 이거 이삼칠 뜻 끄지고 사오 다 잡으면 일 마비일 것 같긴 해. 저격.
음, 이거 팔 이손 자경 자경 이라던데 일 외감? 사, 오부터 사, 오부터 잡아야지. 이칠, 이삼칠 특, 이삼칠 특끝 정치라 이김. 이거 사픽이 진 해커면 사픽 오픽 중에 누가 그럴까? 내가 사토 했잖아. 일이 사토 했잖아. 사가 마피아일 것 같은데? 아닌가? 도청 사 테마 삼손 반대하자. 애들 어뷰하네. 이삼칠 특 끝이라고. 아따 뭐야? 아 뭐야? 얘네 뭐야? 삼픽이 마피아라고? 근데 왜 자살해? 얘네 뭐임? 얘네 뭐냐? 뭔 놈의. 아, 이 저것도 어뷰네? 얘도 어뷰인가봐. 아니 삼을 왜 쏴? 아니 삼을 왜 쏘는데? 너 자살하고 교환. 아니 교환을 왜 가? 누구랑 교환 가는데? 아, 뭔, 뭔 저게 말도 안 되는 개 쓰레기 같은 전략이지? 어떻게 이기려고 뭔 교환 드립을 친대. 교환을 갈 거면 다른 애를 쏘고 루시 안 맞았으니까 사물 교환 간다 이런 소리가 나와야지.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저격 테마 위선. 뭐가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제가 쏨. 제가 쏨. 무능이네. 뭘? 경? 특? 의사, 의사, 자힐, 의사. 팔, 칠, 사, 예언자. 이는 육 노마. 일, 이, 육. 영외 삼, 기자, 일은 군인. 엥? 호리 오더감. 호리네?
홀이 오더감. 칠님 홀인데 팀노마 본다고요? 난 이거 칠사팔 노마 특 하나 보내고 찍노마 낸 거 위선까지 싹 다 고려. 이야, 니가 칠 가고 싶으면 그에 준하는 어필 고. 시정부터. 음. 위칸 셀테니 일사 직업 똑바로 안 까면 이칠 무시 일사 먼저 감. 삼삼삼삼삼 이이이 일일일일일일일 공공공공공공공 정신군 위장 오팀. 아, 사가야. 이님, 근데 일이이라는 게 무슨 소리? 일일 열한 시 이십이 분. 근데 그거랑 아, 다 더해서 이에스 딱 조사했고. 이님, 잠깐만. 이님, 너 칠 사팔 노마 팀노마 있다는 있다고 봄? 십 초 내로. 그럼 누구 맛봄? 팔 영매 나와서 팀노마 하고 오 말전달 안 한다고 생각함? 나, 난 안 그럴 것 같은데? 팔 맙팀이면 보조일 것 같은데? 야, 다시 기회 줌. 난 사 구라 보는데? 오더 십 초. 오더 십 초 내림. 칠 너 입장 사팔 노마니 당연히 일삼중 구라고요. 근데 나 칠이 더 이보다 못하는 진경 같은데. 사서 이 구라 같아. 이 너무 조결부터 인위적이고 팔 구라 본다는데 팔 못감. 이 오더.
오더 오더 이. 난 팔. 보다 사 구라보는데. 이성불고 이감 팔 오성 오성불 안 받음. 팔 너 입장 오성불 할 이유는 이칠 고대 말곤 없어. 이성불 오더 이렇게. <laughs> 왜 이 진경 같냐? 왜 세하냐? 매일 뒤질 듯. 사가 예언자?
너를 초대해주지.
군인? 아, 일이 성직자 같은데. 잠깐만. 오우씨, 사 쏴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일 탕 좋아.
보통 얘기가 아니다.
킹!
알려주면 재미없잖아, 이 바보들아!
다들 조심해.
나이스. 누구 주지? 누구 주지? 와, 퍼이 게이드. 유언인가 보다. 칠 픽 줍시다. 이거 의사 살아있었으면 칠 픽 달렸겠네? 나이사, 나이사. 마녀 당하고 쏘인 듯. 아, 그냥 타일인가? 그냥 타일임? 아, 그래? <laughs> 유언의사한테 퇴마당했대요. 그럴 수 있죠. 아, 역시 이래서 퇴마가 참, 참 좋아, 퇴마가. 영매도 무시하고, 이 아주 좋은 요원도 무시하고. 그런데 왜 이렇게 마피아가 많이 걸리냐, 나? 괜찮아, 괜찮아. 제가 오뷰 두 번 당해가지고. 구십삼 점은 뭐야? 그냥 꽁패해버렸네.
세상이 어두울수록 언론의 횃불은 밝아지는 법입니다.
날봄, 속보, 학성, 유원, 육티. 아! 날봄 길이 기자입니다. 육아 사야 내려놔라. 오씨!
내일 신문 일면을 장식할 사람은 세상에서 신념을 지킬 뿐이다.
날봄, 속보, 화학성, 유. 육이 사탐, 오야 의사, 팔 의사, 일 해커, 사 건달. 총으로 협박왔네. 퍼경 사고. 퍼경 사고.
포경 확 사고. 삼아 일어나라. 경찰. 쉿. 니 말 안 들음. 앞으로 사 말은 싹 다 차단. 앞으로 사 말은 싹 다 차단. 삼 구라분이 일 시민 일 오팔 중 해킹. 게임 끝. 오더 이 테러니 일오칠팔 지정. 일오칠팔 지정. 이거 일오칠팔? 일오칠팔 지정. 본인 일이칠 특직 끝 보고 일 해킹 결과 왔따라 가세요. 삼심이 절대 아니에요. 삼은 내절 지대로 왔네. 그냥 자살하세요. 이 지령이 냈는데 홀감은 왜 좀 기키. <laughs> 도둑인가 보다. 지령, 지령이란 능력을 쓸만한 직업이 뭐 도둑, 마담 뭐 이런 거 아니면 어... 일과 일 강 일 확 삼 자수자매. 그러게 홀경 왜 준대? 육 쏘고 오픽이 마피아겠죠 그러면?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기자 기자 기자. 아, 과학자네? 이거는 해커가 있었기 때문에 게임이 더 쉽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자라짜짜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저는 하이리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저는 가보도록. 나 근데 나 근데 육 직맵 보고 사탐 메모 해놨었어. <laughs> 썼음. <laughs> 리얼 사탐인 줄. <laughs> 손 내려놓으라길래 이제 아, 나 내 손을 보고 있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본 줄 알았는데 게임 여기까지 해보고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 모찌님이 마스터를 달성하셨고 저한테 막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팬이라고 해주십니다. 정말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력도 받으시나요? 있길래 이건 남는 거네요. <laughs> 기부입니다. 항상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추리할 때 이러이러해서 마피아 같다 보조 같다 하는 거 보고 추리에 대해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앞으로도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무침 사육이육 정말 감사합니다. 제자는 언제든지 받고 있고요. 접선도 언제든지 매일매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열팬님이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면서 주셨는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덕수 형님 화이팅! 덕수 형님 유튜브 너무 재밌고 나올 때마다 있는데 너무 잘생긴 뭘, 뭘, 뭘 잘생겨요. 정말 부끄럽게 정말. 아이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육백 끝자리 구십팔은 너무 불편하다요. 이천구백, 이천오백구십팔 점 팔 명성이었나 본데 그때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관전하고 있는데 만나서 반가웠어요. 히읗. 저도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여기까지 해보고 까보도록 할게요. 마피아로 이기는 게 정말 쉽지 않구만. 만만만만 세이 세이 세이.